통일을 향한 대모험! 이공이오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공모전. 직접 만들고 함께 즐기는 게임 속 통일 대한민국. 무한한 상상 속 다양한 통일의 모습을 로블록스에서 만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수마일입니다. 통일부에서 이공이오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공모전은 통일과 관련된 여러분의 상상을 로블록스를 통해 게임으로 만드는 공모전이에요. 만 이십사 세 이하 대한민국 청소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임을 만드느냐? 통일 대한민국과 관련된 모든 주제와 장르의 게임이면 접수가 가능해요. 얍! 게임의 주제가 보이시나요? 미래의 통일 한반도를 상상하여 나만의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공모전 홈페이지에서 통일과 관련된 다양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상상에 날개를 달아보세요. 게임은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제출할 수 있어요. 내가 만든 게임을 멋지게 설명할 작품 소개서와 게임의 포인트를 직접 플레이하는 영상을 링크와 함께 공모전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수상자에게는 대상 한 팀 삼백만 원, 최우수상 두 팀 각 백만 원, 우수상 세 팀 각 오십만 원의 상금과 함께 통일부 장관상을 시상한다고 해요. 내가 만든 게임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즐기고 상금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 우리 친구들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면 공모전 홈페이지 확인! 궁금한 사항은 운영사무국으로 연락주세요. 지금 바로 이공이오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공모전에서 통일을 향한 대모험을 다 함께 떠나요! 저 수마일도 재밌고 신나는 여러분만의 통일 게임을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